필리핀 가기 위해서 호연이를 맡기고 가는 길입니다. 가슴 한 구석이 뻥 뚫린 것 같고 마음이.
제가 새벽에 일어날 자신이 없어서 인천공항에 있는 캡슐 호텔에 왔습니다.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비행기 타고 필리핀 마닐라로 갈 예정입니다.
사실 해외여행은 거의 처음인데 교통약자 우선 창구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하고 있습니다. 신나고 기분 좋습니다. 교통약자 배려를 받아서 물도 덜 쓰는 대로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아주 쾌적하게 수속을 잘 마쳤습니다.
비행기를 잘 탔습니다. 장애인 우선 배려 좌석과 잘 모르겠어요. 맛있을 것 같아요.
필리핀 마닐라 공항에 잘 도착했고 아시아나 승무원께서 제가 시각장애인이란 걸 알려주시니까 필리핀 현지 직원분들이 다 데려다 주시고 스몰 토크도 막 해주시고 이미그레이션도 아주 간단하게 해주셨어요. 지금 오늘까지 너무 완벽하고 좋았어요.
마닐라에 있는 숙소고요. 이틀 정도 지낼 것 같습니다.
이곳은 유피타운 센터고요. 지금 현지 피디님의 도움을 받아서 시각장애인이 필리핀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가드분이 계셔가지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곳이고요. 요 안에 들어가면 에어컨이 빵빵하게 가동돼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쇼핑을 할 수가 있어요. 식사도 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유피타운 센터 식당에 와서 주문을 했고 사백이십 페소 정도 하는데 만 사백 원 정도 되네요. 맛봤는데 오향장육하고 밥하고 같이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니, 돌다가 보니까 여기 <laughs> 피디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지금 한국인 거 맞죠? <laughs> 한국에 있는 브랜드가 너무 많고요. 마트 갔는데 한국 노래가 나와가지고 <laughs> 지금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엄청 넓어요. 뒤에 나무가 몇 년 정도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. 피디님이 알려주셨는데 신호등이 특이해요. 앞에 구십구라고 써져 있다가 줄어드는데 신기합니다. 그 파란불은 십 초 줍니다. <laughs> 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tricycle이라는 교통수단이에요. 횡단보도도 없고 신호등도 없고 대략 난감입니다. <laughs> 여기는 길이 좀 넓고 먹을 것도 있고 안심하고 가고 있습니다. 그 프랜차이즈인데 매장이 엄청나게 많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요거는 피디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유도블록 같이 생겼다고 하네요. 유도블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
오븐 피자 하는 가게로 왔고요. 마르게리타 모짜렐라 요 메뉴고 육백이십오 페소면 한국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, 하우스 샐러드 이백칠십 페소 칠천 원 정도. 그리고 커피숍이 연결이 돼 있어요. 차 한잔 하려고 생각합니다. 안에서 이동하면 간단하니까 <laughs> 멀리 온 보람이 있네요. 하우스 샐러드 나왔습니다. 마르게리타 피자 나왔습니다. 오븐에 구워서 담백해 보입니다. 뭐 약간 그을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좀 떼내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하우스 샐러드 괜찮았어요. 맛있었고 어, 한국에서 뭔가 맛본 맛이긴 했어요. 네. 음, 입에 넣을 때 풍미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식사를 맛있게 하고 바로 옆에 테일러 카페로 넘어왔고요. 음료가 나왔습니다. 메뉴는 핫티인데 얼음을 좀 띄워달라고 했고요. 어, 상큼해요. 엄청 상큼해요. 기분이 엄청 좋아지는 티입니다. 에그 베네딕트 나왔습니다. 맛있게 잘 먹고 가는 길입니다. 드디어 갔다 왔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선물 받았어요. 미안하다. 참치 턱살? 이게 뭘까요?
그거는 치킨 바베큐인 것 같아요.
돼지고기, 아, 치킨 바베. 이거는
식초에 절인 회. 그거는 스타마리나 익스프레스.
한번.
돼지고기인데 약간 매콤한.
음, 맞아, 맞아. 호연이 이제 몇 시간 후에 보는데 호연이 너무 보고 싶어요. 네, 이제 완전 기진맥진 다 됐습니다. 어, 대박. 아유, 잘, 잘, 잘 내렸습니다. 짐 찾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. 호연이 만나기 직전입니다. 아, 너무 보고 싶어요. 기다려. 기다려.
내리자. 가자, 가자.
내리자. 그쪽에 빠랑. 하나, 둘, 셋. 뭐 그렇게 하고 자기 현지인들한테도 그렇게 해주시고.